현재 한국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 정동원. 그는 음악과 개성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음악적 재능으로 전 연령층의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정동원의 음악은 뜨거운 열정과 진심에서 비롯되며 언제나 신선하고 독특한 음악 접근 방식으로 팬들에게 새로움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일련의 노래가 아닌 그의 인간미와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매력에 감동하고 그의 겸손함과 친절함이 그를 더욱 돋보이게 한다. SNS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모습이 그를 진정한 사람으로 존경하게 만든다. 정동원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성으로도 한국 가요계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그는 음악과 무대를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다. 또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사회에 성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은 그를 가수뿐만 아니라 사회적 롤모델로도 만든다. 정동원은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과 개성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한국 음악계를 빛낼 예정이다. 앞으로도 더 많은 성공과 행복을 기원하며 정동원은 그가 진정으로 위대한 예술가임을 다시 한번 입증합니다.